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 날이 덥긴 덥네요. 그래도 오십 퍼센트 차광막을 해놔서 그런지 어, 그늘이 오후 지금 두 시가 넘었는데 그늘이 이렇게 햇빛이 아주 쨍쨍하지는 않는데 하우스 안에도 밖에는 아주 해, 해가 그냥 말도 못하게 쨍쨍해요. 근데 지금 여기 아래, 아래쪽은 이십칠 도까지 떨어졌네. 근데 위에는 아직도 삼십육 도예요. 그러니까 아래가 더 시원하죠. 짜잔, 여기 소송록이에요. 소송록이 의외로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죠. 손, 잘 키우면 소나무처럼 굉장히 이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풀분에 있다 보니까 다른 데에다 좀 심으면 더 멋스럽지 않을까 해서 어, 오늘 이렇게 구멍을 다 뚫었어요. 이게 뭐게요? 투갈이에요. 어, 올케 언니가 전주에서 이제 남원 추어탕 집을 하고 있는데 투가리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금이 간 게 나와요. 근데 이거를 모아놨다 주셨는데 구멍을 뚫었어요. 이렇게도 뚫고 이렇게도 뚫고 <laughs> 이렇게도 뚫고, 아, 이렇게 다양하게 뚫었네요, 제가. 근데 이제 그래도 이게 좀 제일 나은 것 같아서 구멍도 좀 이쁘게 뚫어진 것 같아서 여기다 이제 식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다 하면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음, 지켜봐 주세요. 얘를 <clears throat> 뿌리를, 어, 떨어져 버렸네. 뿌리를 안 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떠서, 떠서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분갈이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뿌리가 많이 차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 이대로 떠가지고 그냥 이대로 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머머머. 이 흙도 얼마 안 돼서 그냥 이대로 사용해도 되거든요. 여기에 지렁이 분변태도 들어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이게 좀 나을까요?
제가 초보 때 이 아이를 한 두 번 키웠어요. 근데 실패를 했죠. 잘 말라서 죽더라고요. <laughs> 물을 많이 안 줘서 그러는지. 어, 초보 때 저는 알기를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된다. 여름에는, 겨울에는, 여름과 겨울에는 물을 안 줘도 된다. 저는 그거를 이제 키울 줄 모르니까 철칙으로 알고 이제 꾸준히 잘 지켰죠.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때는 이제 또 베란다에서 키우기도 했었고, 베란다에서도 키워도 얘네들이 여름에도 조금의 물은 필요하더라고요. 너무 말리면 안 돼. 아주 바짝 말려버리면 애들이 나중에 소생하는데 다시 잠에서 깨는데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하우스에서는 이제 환경이 또 틀려지기도 했지만 물을 조금씩 주는 거하고 안 주는 거하고 얘네들 키우는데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한여름에 이제 날씨도 이제 잘 봐야 되겠지만 너무 더운 날은 아주 막 고온일 때는 이제 피하는 게 좋죠. 그래도 날씨를 봐서 아, 이 정도는 괜찮겠다 싶을 때 저녁에 물을 음, 소주 한 잔 정도씩은 줘도 되겠더라고요. 물 주는 거하고 안 주는 거하고 확연히 틀려요. 제가 해본 경험상. 근데 이제 이번에 소송력을 다시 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어, 물을 조금씩 줘가면서 키워봐야죠. 이번에는 또 어떻게 잘 살려나, 잘 커주길 바라야죠. 음. 이쁘기는 한데 이, 이제 이쁘다는 표현보다는 얘가 좀 소나무 분재식으로 좀 멋, 멋스럽다고 해야 되죠. 응?
음, 그래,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 풀분보다는 이 뚝배기를 쳐, 봤을 때, 아, 소송록 키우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여기다도 돌을 하나 더 얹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돌이 하나 있어서 이 돌로 하려고 하는데, 어, 의외로 돌, 이 돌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뭐를 집중을 하다 보면은 말이 수도비 돼. <laughs> 뭐에 열중하다 보면은 말이 안 나와요. 왜 그러지? 막 집중을 하다 보면은 말 생각이 안 나. 음. 그래도 이거 다육이 키운다고, 음, 이런 것도 생각해서 주시니까 저는 고맙죠? 음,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했으니 다시 샤워기로 물을 한번 샥 세척을 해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떠신가요? 아, 화산석하고 이거는 돌인데, 어, 그래도 잘 어울려요. 투가래에다 이렇게 해놔도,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어, 이런 종류의 애들은 여기다 해놔도 분재처럼 이쁘게 클 것 같아요. 여기다. 아까 떨어진 아이 여기다 이렇게 꼭 꽂아놨는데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다 이렇게 꽂아놔야 되겠네. 이쁘죠? 괜찮죠? 음, 이게 이제 송이가 자꾸 생기거든요. 자구처럼. 그러다 보면 이제 이만큼 풍성해지면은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소송록을 이렇게 식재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합니다. 그럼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